캠핑족, 혼밥족 주목, 7초마다 팔리는 극소수 순대국밥, 그 맛이 궁금하다면 극소수가 30년 전통 맛집 노하우로 만든 간편국밥을 소개할게요. 순대, 돼지, 얼큰, 살코기, 내장, 순대만 국밥까지 종류도 다양하다는 사실. 냄비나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하고 보관도 용이해서 캠핑, 혼밥, 야식에 딱이에요. 특히 살코기 국밥은 부드러운 살코기만 넣어 아이들도 잘 먹는데요. 물만 부으면 완성되니 캠핑 필수템으로 등극할 만하죠. 혼자 사는 자취생인데 퇴근 후 밥 차리기 귀찮을 때, 캠핑장에서 뜨끈한 국물이 필요할 때 극소수 순대국밥 어떠세요? 실제 구매자분들은 간편하고 맛있다, 캠핑장에서 최고였다, 해장으로 속이 확 풀린다 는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재구매 의사 200%라는 의견도 있을 정도. 오늘 저녁 극소수 순대국밥으로 따뜻한 한 끼 어떠세요?